광주광역시 남구청은 지난 17일 오전 봉선동 고백교회에서 재단법인 아름다운 가게와 남구청이 함께하는 재활용품 사랑 나눔 장터를 개장하였습니다. 이번 재활용품 사랑 나눔 장터는 헌 물건의 새 생명을, 이웃에게 희망을 이라는 슬로건으로 지역 주민과 남구청 직원들이 재활용이 가능한 의류, 신발, 가방, 잡화, 아동용품, 책 등 6,300여 점을 기증하여 수선하고 선별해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였습니다. 남구청은 이날 재활용품 판매로 발생하는 수익금 일부를 남구에 거주하는 저소득층에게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재활용품 사랑 나눔 장터에서는 남구청이 시책사업으로 추진 중인 우유팩, 폐휴대폰, 폐건전지 등 재활용 자원 모으기 운동도 전개하여 자원을 재활용하고 절약하는 사회적 분위기도 조성하였습니다. 최영호 남구청장은 이번 재활용품 사랑 나눔 장터를 통해 주민들이 자연환경과 자원의 소중함을 느끼고 실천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